네, 오늘 수업은 어 제가 기존 Modern C++ 커리큘럼에는 넣지 않았지만 막상 강의를 다 끝내고 생각해 보니까 아, 이 Library를 배포하고 활용하는 게 사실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매우 중요하고 이게 주의사항들을 알지 못하면 실수하기 매우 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강의로 만들었습니다. 어, 씨 플러스 플러스를 통해서 실무하시는 분들은 이번 강의를 꼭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Library 배포 및 활용을 할 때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는 일반적으로 header 파일 그리고 Library 파일 이렇게 DLL 파일을 배포를 합니다. 이 lib 파일 같은 경우는 정적 Library 파일이어서 컴파일 할 때 꼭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 DLL 같은 경우는 동적 Library로 프로그램이 실행할 때, 즉 runtime에 참조가 되는 디엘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정확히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제가 예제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실습을 위해서 테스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폴더 안에 제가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 먼저 DLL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누르고 여기서 씨 플러스 플러스를 선택을 하고 내리다 보면은 DLL 동적 연결 Library가 있습니다. 이거 다음을 누르고 이제 이 프로젝트가 생성되는 경로를 여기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은 my test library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기를 하게 되면 여기서 my test library 폴더가 생성이 되고 이 안쪽에 들어가면 이 솔루션이 이렇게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솔루션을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뜨는데 어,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디엘엘이 호출이 되고 디엘엘이 죽고 그런 과정에서 내가 어떤 거를 처리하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이거를 우선은 제가 실무를 해보니까 활용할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필요한 것들을 함수 혹은 클래스로 만들어서 활용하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거를 고려하지 마시고 먼저 여기 header 파일로 제가 my test function 이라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my test function에서는 다음과 같이 int my add 해서 파라미터로 int a와 int b를 <clears throat> 받는 함수를 이렇게 선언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my subtract 이런 식으로 해서 네, argument로 마찬가지로 a와 b를 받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함수를 우리가 디엘엘로 전달을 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함수 같은 경우는 함수의 선언 앞에 extern c 그리고 다시 D E C L S P C E C 그리고 DLL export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정해진 규칙이기 때문에 함수를 디엘엘에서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를 그냥 단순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이 my add e 이렇게 선언을 하고 여기에는 이제 extern c 그리고 dll export를 이렇게 해주지 않게 되면 이따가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 디엘엘을 활용하는 쪽에서 얘를 불러낼 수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먼저 이렇게 하고 이번에 이거에 대한 구현부를 여기 소스 파일에 이거와 동일한 이름으로 myTestFunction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include myTestFunction 해주고 여기에서 이 함수들을 여기서 구현을 해줄 겁니다. 근데 구현을 해줄 때는 이 선언부 같은 경우는 디엘엘에서 호출하기 위해서 이거를 넣어줘야 되는데 이 구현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넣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myAdd 함수 같은 경우는 return a 플러스 b 이렇게 해주고 이 myAdd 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동일하게 구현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mySubtract는 네, return a b 그리고 mySubtract 이도 이렇게 return a b 이렇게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나서 네, 저희가 이제 배포를 할 거기 때문에 디엘엘을 debug가 아닌 release로 배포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옛날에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debug로 할 때는 우리가 문제가 되는 부분을 좀 더 compile time 그리고 runtime에 많이 잡아낼 수 있는데 이 release로 하게 되면은 이제 잡아낼 수 있는 게 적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배포를 할 땐 이 release 모드로 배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요즘 컴퓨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육십사 비트 컴퓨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엑스육십사로 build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build를 한번 해보면 네, 여기서 이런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 미리 컴파일된 header를 포함하지 않았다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include pch 점 h를 해주게 되면은 문제없이 컴파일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엑스 육십사가 생기고 release 쪽에 이렇게 디엘엘과 Library가 생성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미리 컴파일된 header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build, 즉 컴파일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변경되지 않는 header 파일들이 미리 컴파일해서 매번 컴파일할 때마다 동일한 header 파일을 다시 컴파일하지 않도록 하는 건데, 어떤 것들이 이제 미리 컴파일된 header인지를 보려면 이제 프로젝트에서 이 씨 플러스 플러스에 미리 컴파일된 header 여기를 보시면 이게 피씨에이치 점 에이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현부의 시작에 이렇게 include 피씨에이치 점 에이치를 해줘야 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마다 다른데 이게 피씨에이치 점 에이치가 아니라 에스티디에이에프엑스 점 에이치 이런 파일이 미리 컴파일된 header인 프로젝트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서 디폴트로 어떤 미리 컴파일된 header를 사용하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추가를 해주게 되면은 build를 했을 때 이렇게 문제없이 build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function을 이렇게 디엘엘로 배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번에는 function이 아니라 클래스를 어떻게 배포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여기 header 파일에 my test classes라는 거를 이렇게 만들고, 네, 여기서 네, 클래스 클래스 같은 경우는 여기 이 externc 없이 이 dll export 이 부분만 여기 클래스 여기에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 이름을 myClass라고 해보고 네, public 함수로 이렇게 void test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비교되도록 이제 DLL 외부에서 호출할 수 없는, 즉 이 DLL export가 빠진 클래스를 myClass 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myClass와 myClass 이의 테스트를 구현을 하기 위해서 이 소스 파일 같은 경우는 my test classes 이렇게 해주고 네, include my test classes 하고 이 네, void test 함수를 구현을 할 건데, 여기 같은 경우는 my class의 테스트 함수, 여기 같은 경우는 my class 이의 테스트 함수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순하게 이렇게 cout해서 test is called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콘솔을 사용하기 위해서 include 네, iostream 해주고 네, 그리고 여기서 using namespace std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build를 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할까요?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미리 컴파일된 header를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이런 컴파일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nclude pch 점 h 이렇게 해주고 다시 build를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되고 이렇게 현재 시간으로 이 디엘엘과 Library가 업데이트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함수 같은 경우는 얘네가 디엘엘에서 접근할 수 있는 거고 이 뒤에 이가 붙은 것이 이제 DLL export가 되지 않은 버전이고 클래스도 마찬가지로 myClass는 DLL export를 했기 때문에 외부에서 접근이 가능하지만 myClass 이는 외부에서 접근 불가능한 것을 먼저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디엘엘과 Library를 확보를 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header 파일을 우리가 이렇게 확보를 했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응용하는, 즉 이 header와 DLL 그리고 lib 파일을 불러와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마찬가지로 테스트 이 폴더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 프로젝트 만들기, 그리고 C++ 그리고 콘솔 앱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네, 여기랑 같은 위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름을 console application my library tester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솔루션이 실행이 되고 여기서도 솔루션이 이렇게 생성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프로젝트가 참조하는 header들을 하나로 모아서 관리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include라는 폴더를 만들고 물론 이 폴더 이름을 include가 아닌 음, headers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을 텐데 include라는 이름으로 많이 관습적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header를 모아주는 저장소를 include 폴더로 이렇게 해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우리가 이 myTest Library에 있는 header를 불러올 거기 때문에 이 include 폴더에 이 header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 여기 프로젝트의 속성에 들어가서 네, 얘 같은 경우는 이 debug와 release 모두에서 동일한 이 header를 활용을 할 거기 때문에 네, 이 모든 구성으로 해주겠습니다. 만약에 debug랑 release랑 따로 header 파일을 불러오도록 설정을 해야 되는 경우 이 debug랑 release를 따로따로 각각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동일하게 세팅할 경우에는 모든 구성을 통해서 한 번에 세팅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여기 먼저 C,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일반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여기 추가 포함 디렉터리가 있는데 우리가 참조해야 되는 이 header가 있는 폴더 경로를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우리가 이 header를 여기에서 불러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include 해주고 my test functions 그리고 include 이렇게 my test classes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test function에 있던 my add 네, 이거를 불러와서 여기 오와 십을 넣어서 이거를 출력을 이렇게 해보고 네, using namespace std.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my subtract 오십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my class 해서 my class 객체를 만들고 이 my class 객체를 통해서 이 테스트 함수를 이렇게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이 buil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uild를 하게 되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링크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즉 이 header, 즉 선언은 있는데 이거에 대한 구현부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에러가 나는 겁니다. 네, 이러한 링크 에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네, 이 프로젝트가 이 header에 상응하는 lib 파일을 참조하도록 해야 됩니다. 네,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한데 먼저 lib 파일도 이렇게 header 파일처럼 하나의 폴더에 넣어서, 즉 외부에서 전달받는 lib 파일도 이렇게 하나의 폴더로 만들어서 관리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일반적으로 Library들을 모아두는 파일 이름을 이렇게 lib로 많이 합니다. 이것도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관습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네, lib 파일을 모아두는 폴더 이름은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엔 이 myTest Library에 아까 release로 배포한 이 lib 파일을 Console Application My Library Tester의 lib 폴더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응용 프로그램에서 이번에도 모든 구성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는 linker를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일반에 들어가시면 추가 Library 디렉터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참조할 lib 파일이 있는 이 폴더 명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입력에 들어가서 우리가 실제로 참조할 Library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네, 만약에 우리가 참조해야 될 게 여러 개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이 Library만 참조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을 누르고 이렇게 확인을 누르고 이제 우리가 build를 하게 되면은 네, 아까 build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exe 파일이 생성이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build를 하면은 정상적으로 build가 돼서 exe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제 제대로 동작을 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네, 여기서 제가 실행을 한번 해보면 다음과 같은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즉 우리가 참조하는 이 header에 상응하는 Library를 참조하도록 해서 우리가 문제없이 컴파일은 됐습니다. 하지만 정적 Library는 이 컴파일이 될 때까지 문제없이 하는 데까지 역할을 하고 네, 이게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됐더라도 이 프로그램이 돌아갈 때 참조하는 디엘엘을 runtime에 찾지 못하면 이렇게 DLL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참조하지 않은 디엘엘이 하나이기 때문에 매우 친절하게 이렇게 어떤 디엘엘이 없다라고 했는데 어, 일반적으로 여러 디엘엘이 참조하는 경우에 하나의 디엘엘이 빠져서 전체 프로그램이 돌아가지 않는 경우에 이제 어떤 디엘엘이 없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디엘엘이 어떤 디엘엘을 참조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최상위 디엘엘을 이렇게 배포를 할 때 그 최상위 디엘엘이 참조하는 나머지 디엘엘도 같이 배포를 해야 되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네, 육십사 debug 여기 가 보면은 여기 디엘엘이 빠져 있는데, 즉 이엑스이가 실행할 때 참조할 수 있는 myTest Library 디엘엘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디엘엘을 네, 여기 실행 파일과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을 때 이 디엘엘을 참조를 할 수가 있게 되고, 네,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실행을 해도 네, 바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System pause 해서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build를 하고 네, 이렇게 실행을 하면 네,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함수도 정상적으로 실행이 됐고 이 myClass의 테스트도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아까 DLL export를 하지 않은 이 myClass 이나 myadd 이, mysubtract 이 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DLL export 하지 않은 대상을 호출을 하려고 하면 컴파일을 할 때 네, 이렇게 링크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디엘엘을 배포를 했을 때 그 배포 받는 대상이 내가 전달하는 Library에 어떤 함수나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함수 같은 경우는 이러한 문구를 붙여주도록 하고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 DLL export만 여기에 넣어줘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Library 배포 및 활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고 그리고 어떠한 점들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Library 배포를 해서 활용을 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만약에 링크 에러가 발생을 한다면 이 header 파일에 상응하는, 그러니까 버전이 동일한 lib 파일을 제대로 참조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 되고, 만약에 컴파일이 돼서 실행 파일은 만들어졌는데 실행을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하면 아, 이 실행되는 exe 파일이 있는 경로에 이 디엘엘을 넣어줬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